또 저희가 갖고 있는 자체 그 블록체인 플랫폼인 클레이튼, 그리고 또 카카오라는 어떻게 보면 서비스 플랫폼, 그리고 신뢰성, 그런 것들이 저희가 갖고 있는 차별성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오늘 클레이튼 NFT 한정판 디지털 아트 유통 플랫폼 클립 드롭스 인터뷰를 시작했습니다. 오늘 제가 만나볼 분은 디지털 자산 사업 총괄하고 계신 김태근 디렉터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 바쁘신데.
아, 아닙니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이 영역에 총괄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보면 또 백그라운드가 되게 궁금하거든요.
네, 네.
어떤 부분의 백그라운드를 <laughs> 가지고 계신지.
네. 아, 네. 사실은 저는 디지털 아트의 백그라운드는 없고, <laughs> 네.
아, 네네.
근데 이제 바로 전 직장은 SK 경영경제연구소였는데요.
네.
거기서는 이제 뭐 IT와 그다음에 디지털, 그리고 블록체인 관련된 연구를 좀 했었고요.
네.
그러다가 이제 블록체인 쪽에 관심이 커져서 이제 블록체인 사업을 하려고 사실 그라운드X에 조인을 2018년 11월에 했고, 그리고 그 전에는 저는 뭐 삼성전자 시스템 LSI에서 기획 업무 주로 하다가, 그리고 이제 뭐 액센추어라는 곳에서 네.
아, 네. 아, 네. 네. 아, 액센추어 보셨구나. 네.
그러면 경영 컨설팅 하고, 그리고 주로 이제 저는 전략이나 기획, 뭐 신사업 또는 뭐 go-to-market 전략 이런 것들 주로 하던 사람입니다.
네, 네.
네.
아, 그러시구나. 그라운드X 조인하신 거는 제가 보니까 탁월한 선택이신 것 같은데.
네. 아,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laughs> 사실 요즘 NFT가 핫하잖아요.
네. 네, 네.
사실 기사도 많이 나오고 또 해외 같은 경우는 테슬라 CEO가 그림, 예, 되게 큰 금액에 또 거래했던 부분도 이슈가 됐었는데, 그냥 NFT에 대한 좀 사람들이 좀 궁금해할 것 같아서 좀 한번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음. NFT. NFT는 약자는 Non-Fungible Token이에요. 근데 뭐 non은 뭐 그냥 다 아는 단어지만 사실 fungible이라는 단어가 되게 좀 어려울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그쵸, 익숙하진 않죠.
그리고 토큰이라는 단어도 좀 어색하고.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 fungible이라는 거는 이렇게 교환이 가능한, 대치가 가능한 거에 대한 의미니까 보통 fungible token이라고 하면 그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이 내가 1 이더를 갖고 있으면 다른 이더랑 동일한 교환이 가능한 토큰을 이제 의미하고요.
아, fungible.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non-fungible token NFT는 교환이 불가능한 토큰이에요.
네.
그래서 한마디로 그냥 설명드리면 토큰에 아이디가 다 붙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똑같은 뭐 A라는 토큰을 갖고 있고 저기는 뭐 이름은 똑같이 A라고 붙여 있다 하더라도 사실은 아이디가 다른 거죠.
아. 네. 네.
그래서 보시면 사실은 현금도 그 10,000원짜리에도 다 일련 번호가 있잖아요.
아. 네. 그쵸. 일련 번호가 있죠.
근데 이제 우리는 사실 1만 원을 그냥 1만 원으로 똑같이 교환해서 쓰기는 하지만 사실은 10,000원짜리마다 보면 다 일련 번호가 다르기 때문에 사실은 다른 10,000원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네, 네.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NFT는 그런 일련 번호가 붙어 있는 토큰이고 그게 그 블록체인에 기록이 되다 보니까 그 토큰과 이제 다른 것들이 접목이 되면 어떻게 보면 유일무이함이 증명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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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그 블록체인의 특성상 이제 위변조가 불가능하니까 위변조가 불가능한 원장에 쓰여져 있는 어떻게 보면 유일무이한 어떤 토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쵸. 네, 네. 음, 아,
그래서 보통은 사실 NFT라는 것들이 이제 디지털 컨텐츠랑 결합이 되거나 뭐 하면서 좀 다른 우리가 좀 새로운 특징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데요.
음,
이제 그게 뭐냐면 기존의 디지털이라는 거는 다 복제가 가능하니까 디지털의 특징상 복제하면 두 개는 완전 똑같은 파일이 되는 거고 똑같은 컨텐츠가 되잖아요.
네. 그쵸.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이거에 NFT라는 것들을 이렇게 하나씩 붙여놓으면 똑같은 컨텐츠이기는 하지만 이제 우리는 서로 다른 컨텐츠로 인식을 할 수 있게 되는 거고, 그러다 보니 이제 주로 이제 피지컬한 뭐 영역에서 나타나는 한정판이라든지 또는 뭔가 희소성이 있는 유일무이한 무언가 이제 이런 것들을 만들어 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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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디지털 영역에서 그런 유일무이함과 한정판이라는 개념을 만들어 줄 수 있게 되는 중요한 기술이라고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음, 네. 아,
네.
아, 네. 좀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아,
<laughs> 그 NFT 한정판 디지털 아트 유통 플랫폼 클립드롭스, 어떤 플랫폼인지, 예, 좀 소개를 해주시면.
네. 네, 네. 네. 그냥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그냥 한정판 디지털 아트를 구매할 수 있는 서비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좀 비슷한 플랫폼들이 또 계속 생겨날 것 같고요.
네, 네.
또 비슷한 플랫폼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클립드롭스는 다르다.
네. 네.
다른 어떤 내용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저희가 일단 가장 먼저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그 컨텐츠 자체의 구성.
네.
그러니까 실제 디지털 아트라는 게 유저들한테 내가 구입하고 싶고 모으고 싶고 그다음에 소장하고 싶고 그다음에 그게 결국에는 이제 collect하고 싶다는 그런 욕구를 만들어낼 수 있는 컨텐츠들을 어떻게 잘 만들어낼 수 있는가, 이제 그걸 어떻게 잘 선별해낼 수 있는가, 또는 curation을 어떻게 잘 할 수 있는가, 이제 그런 부분이 가장 큰 저희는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하고요.
음, 네네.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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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저희가 뭐 내 외부에 있는 전문가들과의 이제 협업을 통해서 잘 유저들한테 가장 매력적인 컨텐츠들을 잘 만들어내는 것들이 이제 저희가 어떻게 보면 좀 차별적 역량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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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저희가 뭐 기술적으로는 일단 뭐 NFT라는 것들을 기술 기반으로 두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저희가 갖고 있는 자체 그 블록체인 플랫폼인 클레이튼, 그리고 또 카카오라는 어떻게 보면 서비스 플랫폼, 그리고 신뢰성, 그런 것들이 저희가 갖고 있는 차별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네네. 그쵸. 네. 네. 아, 이번에 이제 특별 전시를 하셨는데 반응이 되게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뭐 기획, 뭐 의도, 그다음에 구성, 그다음에 이제 뭐 내용이 좀 궁금하거든요.
네. 네.
네.
이 클립 드롭스라는 서비스를 사실 내면서 어떻게 보면 디지털 아트라는 영역을 좀 명확히 정의를 좀 하고 싶었고, 사실은 지금 우리나라의 디지털 아트라는 산업 자체는 아직은 없다고 생각하셔도 무방하거든요.
네. 아, 그쵸. 네.
네, 그래서 기존의 이제 뭐 미술 산업에서 뭐 미디어 아트라든지 아니면 디지털로 된 다양한 뭐 작품들이 나오고는 있는데, 어떻게 보면 아직은 미디어 아트도 그렇고 사실 되게 미비한 영역이에요.
네. 네.
근데 이제 저희는 NFT가 결합된 어떻게 보면 디지털 아트라는 것들을 저희가 클립 드롭스를 런칭하면서 그 영역을 새롭게 만들어가고, 그다음에 그 영역을 성장시켜서 또 전체적인 우리나라의 미술 시장이 다 같이 좀 크고 그런 것들이 이제 글로벌로도 나갈 수 있게끔 하는 거에 좀 기여를 되게 하고 싶었고요.
네. 네. 아, 네. 아,
이제 그러면서 디지털 아트가 될 수 있는 다양한 작가들, 그러니까 디지털 아트라는 거를 만들어낼 수 있는 다양한 작가 풀들을 좀 선보여 드리고 싶었어요. 사실 그 유저들한테.
네, 네. 네.
그래서 뭐 기존의 파인 아트 영역이나 또는 뭐 팝 아트에 계신 분도 있고, 또는 일러스트레이터도 계시고, 그리고 또 NFT라는 형태를 가지고 뭐 다른 플랫폼, 뭐 오픈시나 이런 데서 이미 NFT 아트를 하셨던 분들도 계시고, 거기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 디지털 아트라는 새로운 영역에 좀 내가 도전해보고 싶으신 분들을 저희가 잘 선별하고 또 다양한 영역에서의 작품들을 이제 유저들한테도 이제 보여드림으로써 어떻게 보면 디지털 아트란 이런 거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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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앞으로 어떤 식으로 좀 더 발전해 나갈 수 있다라는 것들을 좀 보여줄 수 있게끔 하는 게 저희 기획 의도였고요.
네, 네. 보여줄 수 있는. 아, 아.
네. 또 다행히 그래도 지금 아직 2주차, 저희가 총 8주 진행하고 24분의 작가분들을 이제 오픈 특별전이라고 해서 이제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2주차에 있는데 그래도 첫 주차에 또 반응을 잘 좀 뜨겁게 좀 잘 그래도 주셨고, 어저께도 이제 저희가 준비한 에디션들이 또 다 뭐 빠른 시간 안에 한 25분 만에 다 완판이 돼서, 그래서 저희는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또 저희가 갖고 있는 역할도 좀 크고 또 책임도 좀 크구나 그런 것도 좀 느끼고 있고요.
아, 네, 네. 아, 이번에 전시회 중에 옥션 형태로 하신 것 중에 가장 좀 성과가 좋은, 네, 작가님과 금액이 어떻게 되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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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우국원 작가님 작품 중에 그 Bonfire Meditation이라는 작품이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게 옥션으로 저희가 진행했고요.
네. 네.
최종 낙찰가는 58,550 클레이, 뭐 한화로 하면 한 7천만 원 정도.
네. 아, 7천만 원.
네.
아.
그 우국원 작가 작품이 요 최근에 좀 되게 인기가 많거든요.
네.
그래서 얼마 전에도 뭐 K옥션 같은 경우에서 이제 옥션이 됐는데 100호 기준으로 한 1억 3천만 원 정도 됐고, 그다음에 20호 기준으로도 한 4천만 원 이렇게 낙찰이 되기는 했어요.
아. 네, 네. 아, 가치가 좀 있구나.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좀 반영이 된 부분도 분명히 있다고 보는데요.
네, 네. 네, 네. 네.
이제 좀 차이가 있는 거는 어떻게 보면 옥션은 secondary market이거든요.
네, 네.
그 옥션에서 1억 3천이 된다 하더라도 작가분은 얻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컬렉터가 다음 컬렉터한테 옥션이 낙찰이 되면 이제 거기에서 이 소유하고 있는 컬렉터가 사실 그 수익을 다 얻어가는 거라.
음. 네, 네. 네, 네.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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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저희는 일단 뭐 primary market이긴 하지만 일단은 디지털 작품임에도 뭐 그 가격에 저희는 수수료가 한 10%밖에 안 되거든요.
네, 네. 음. 어, 어.
그래서 나머지가 다 이제 작가분한테 간다고 보면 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secondary market을 기획하고는 있는데 secondary market을 만든다 하더라도 거기에서 일정 부분은 계속 또 작가분들한테 갈 수 있게끔 하는 그런 뭐 일종의 추급권 같은 개념을 적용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네. 네. 음. 네, 네. 아.
그래서 2차 마켓에서 뭐 지금 아까 1억 3천에 뭐 옥션 된 것처럼 뭐 그런 것들이 일어난다면 거기에서 또 일정 부분을 계속 작가분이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게끔 하는 시스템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가져갈 수 있게. 향후에 이 NFT가 결합된 디지털 아트도 있지만 되게 다양한 영역으로 이게 확대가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 부분도 좀 궁금하거든요.
아, 네. 저희가 지금 그 디지털 아트 영역이 어떻게 보면 아까 설명드린 NFT의 특징과 그 다음에 이제 컬렉터들이 느끼는 그 어떻게 보면 가치를 그냥 기존에 원래 있던 거랑 잘 결합할 수 있는 영역이라 디지털 아트 영역을 처음 시작한 거고요.
네, 네, 네. 음, 그렇죠. 네, 네, 네,
NFT가 기술로 들어가기 때문에 디지털 영역에서 한정판이라는 것들이 가능해졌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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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정말 큰 변화라고 생각해요. 큰 의미가 있고, 그러면 앞으로는 뭐 디지털을 가지고 디지털 컨텐츠 또는 디지털 영역에서의 한정판이 결합될 수 있는 곳은 다 저는 확장 가능하다라고 보고요.
네, 네, 네. 가능하다. 아, 네,
그게 뭐 일반적으로 디지털 collectibles 영역이 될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뭐 정말 요즘에는 뭐 NFT로 그런 memorable moment 같은 것들을 뭔가 이렇게 상품화해서 내가 소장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것들도 나타나고 있어요.
음, 음, 네, 네, 네. 아,
그래서 뭐 그런 것도 당연히 한 영역이 될 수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산업 영역으로 보면 뭐 엔터테인먼트 영역뿐만 아니라 뭐 게임, 그리고 또 IP, 다양한 IP를 가지고 있는 영역들에는 사실은 저는 다 적용 가능하다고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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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어, 요번에 그림전 이후로 뭔가 많은 분들이 콜라보? 아니면 여기 사업에 좀 같이 조인해서 하자라고 많이 좀, 예, 연락이 오실 것 같은데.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처음에 이제 이 그 오픈 특별전 준비하면서 다양한 뭐 갤러리 포함, 그 다음에 뭐 옥션 하우스, 그리고 뭐 에이전시, 뭐 그 다음에 작가분들 다 만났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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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제 그때는 아무래도 나온 게 없으니까 좀 다 개념적으로 NFT에 대한 이해도도 좀 낮고 하셔서 그나마 지금 이제 저희 참여하신 분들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pioneer 같은 분들이에요.
그쵸. 실체가 없으니까 이제 긴가민가 했을 것 같아. 네, 네, 네.
그래서 그렇게 하셨는데 이제는 결과가 나오고 그 다음에 실제로 판매되고 구매되는 것들을 이제 보시다 보니까 뭐 저희 이메일도 그렇고 뭐 다른 여러 가지 채널 통해서 좀 연락들을 많이 주시고는 있어요.
음, 음, 음. 아, 그렇구나.
네.
향후에 좀 계획?
네.
국내나 해외 시장 쪽 관련된 좀 계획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뭐 중장기적으로 좀 아니면 단기적으로 뭐 그런 부분 좀 얘기를 해주시면.
네. 네. 네.
일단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디지털 아트 영역, 그 아트 영역에서의 입지를 공고히 하는 것, 그리고 이제 다양한 정말 컨텐츠들을 잘 선보이고, 그다음에 작가분들을 잘 소개하고 하는 것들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단중기적으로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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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은 기능적으로 보면 저희가 아까 primary market을 먼저 만들었으니까 일단 secondary market은 뭐 연내에 어떻게든 좀 한번 만들어 보려고 생각하고 있고요.
네, 네. 아, 올해 안에. 아, 네.
그리고 아까 이런 디지털 아트 영역 말고 굿즈 영역에서의 이제 확장으로의 확장에 대해서도 또 고민이 좀 있어서 그런 부분들은 또 다양한 파트너사들하고 같이 해서 이제 지금 뭐 클립 드롭스에서 보이는 그 one day one drop, 그러니까 하루에 저희는 한 작가의 작품을 소개하는 형태로 지금 artwork는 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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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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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요거랑은 좀 다른 형태가 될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렇게 영역을 좀 확장해 나가는 것들에 대해서 뭐 내년 정도의 목표로 지금 생각은 하고 있고, 그리고 글로벌도 이제 저희가 충분히 진출 가능하고 반드시 해야 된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네. 네. 아, 네. 네, 네.
그래서 뭐 국내 이런 다양한 작가들과 그 다음에 뭐 작품들을 저희가 잘 이제 이렇게 좀 공고히 하고 나면 이제 그걸 가지고 저희 클립이 지금 클립 드롭스가 클립을 기반으로 해서 하는 서비스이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클립하고 같이 저희가 글로벌 유저들이 쓸 수 있게끔 하는 뭐 앱도 이제 개발할 생각도 있고 해서 이제 그런 것들이 같이 좀 맞춰서 이제 글로벌 유저들이 저희 클립 드롭스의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끔 하는 부분들 고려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사실 지향하는 거는 그 K가 붙은 다양한 네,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아, K가 붙은, 네, 네, 네.
그래서 뭐 K 컨텐츠, 뭐 K-팝부터 해서 그리고 뭐 제조나 뭐 이런 예전에 이제 사실 거기에서도 뭐 디지털로 이제 넘어오면서 우리나라가 되게 globally 입지가 굉장히 강해진 것처럼 저희가 아트 쪽에서도 뭐 지금도 K 아트라는 걸 붙이긴 해요.
가장 핫한. 네. <laughs> 네, 네. 네. 네, 네.
근데 디지털이 이제 되면서 디지털 아트가 되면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정말 가시성 있게 우리나라의 이제 작가들이 이제 이런 디지털 아트를 가지고 글로벌 유저들하고 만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플랫폼이 되고자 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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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사명처럼 그라운드 X, 그 X라는 그 단어 자체가 엄청난 그 확장성을 갖고 있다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의 가치를 어떻게 보면 이번 플랫폼 그림전을 통해서 보여주신 것 같고요. 또 말씀하신 그런 비전이나 그림들이 올해 내년 항상 좀 다른 모습으로 또 그려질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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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인터뷰 감사드리고요.
네. 네.
다음에 또 다른 이슈로 한 번 더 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지금까지 그라운드X, 클레이튼 디지털 아트 유통 플랫폼 클립드롭스 총괄하고 계시는 디지털 자산 사업 담당 김태근 디렉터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